오늘은 구독자님의 요청에 따라서 MRE 삼 번 Chicken Noodles and Vegetables in Sauce 이 메뉴를 리뷰 해보겠습니다. 뭐 똑같죠? 다 이렇게 역시나 손으로 안 뜯기고, 그죠? 여기는 좀 위로 쏠렸네? 가위로 뜯어볼게요. 이렇게 이 정도만 뜯고, 아니, 전에 찍은 십팔 번 영상이 너무 좀 멀리서 찍었길래 제가 다시 가까이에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 똑같이 그냥 한 팩으로 되어 있고, 자, 구성품을 보자. 자, 똑같이 음료백, 음료백 있고, 발열팩, 그 다음에 또 이거네. 페퍼 소스. 이게 엄청 매워요. 진짜 냄새만 맡아도. 그래서 이거랑, 그 다음에 오, grape 젤리, 포도 젤리가 들어있어요. 포도 젤리. 어, 약간 이거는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 너무 부정적인가? 가래 느낌이 나요. 가래 느낌. 그 다음에 스푼, 역시나 크래커. 오랜만이네 이거. 크래커. 딱딱한 크래커. 음, 크래커. 그 다음에 이거는 lemon lime flavor no fruit juice. 레몬 라임 맛인데 과일 주스는 아니래. 아, 그러니까 그 맛 나는 그냥 주스라는 건가 보지? 아, 이렇게 생겼네. 이것도 가루예요, 가루. 그 다음에 이거는 peanut butter, 땅콩 버터. 근데 뭔데 이게 이렇게 겉에가 미끌미끌해. 버터가 새어 나오는 건가? 좀 그래요. 아, 스키틀즈 있네. 사워 맛인가 봐요. 음, 아, 이것도 다 녹아가지고 안에 굳었어요. 이렇게. 저는 보관 실온에 똑바로 했는데 이러네. 자, 그 다음에 망고 peach apple sauce. 네, 그러니까 이거를 메인 메뉴 위에 뿌려 먹는 건가 봐. 그죠? 음.
그 다음에 이게 메인 메뉴잖아. Chicken and noodles. 그러면 이 소스가 그 chicken and noodles의 소스네. 아, 오케이. 그 다음 또 이거 구성품들 다 들어있는 거 항상. 자, 휴지. 그 다음에 커피, 인스턴트 커피. 그 다음에 salt. 아, 이번에는 sugar도 들어있어요. Sugar. 그 다음에 또 프림. Creamer가 아니라 프림. 그 다음에 또 물티슈. 외람된 말씀이지만 군생활 때 혹한기나 유격훈련할 때 저는 수색대를 나왔는데 물티슈 두 장으로 상체, 하체를 다 샤워를 일주일 동안 해결한 적이 있습니다. 껌. 딱딱해요. 그 다음에 성냥. 전쟁 중엔 성냥 필수지. 음. 오케이, 구성품 끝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인 메뉴를 먼저 일단 데워 놓을게요. 자, 맨 위에 부분 길게 찢은 다음에 여기에 Chicken and noodles를 넣는 거야. 이거를 여기에 다시 넣는 거야. 음, 잘 안 들어가요. 자, 넣죠. 그 다음에 do not overfill. 여기를 넘치지 않게 해야 되는데 일단 너무 뜨거울 테니까 이 들어있던 종이 백으로 겉을 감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물을 여기까지만 채우는 거야. 이렇게. 음. 약간, 약간 넘쳤어. 그리고 여기를 접어서, 접어서 여기에 넣어놓는 거지. 이렇게. 그죠? 이렇게 모양이 잡히죠? 근데 여기에 내가 이 소스도 따뜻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에 같이 넣어서 같이 데우는 거야. 이렇게. 그죠? 잠깐 이렇게 둬서 이거는 발열을 시키고 있을게요. 따뜻하게. 그러면 그 동안 스키틀즈 한번 봐볼까 먼저? 와, 다 녹았어. 아, 이런 녹은 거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으아. 음, 배가 부른 소리일 수 있겠지만 저도 안 먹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전쟁 중이어도. 에이. 근데 냄새는 음, 그냥 우리가 아는 그, 그 맛이에요. 그냥 시중에 먹는 그 맛 똑같네. 음. 오케이. 그 다음 크래커. 아, 이거 괜히 부쉈네. 가루 떨어지게. 아까 그냥 네모난 상태일 때 둘걸. 일단은 그래서 제가 잘라봤어요. 자, 우리 그 시중에 파는 그 참 크래커라 그러나? 그 과자랑 똑같아요. 그죠? 되게 커요. 되게 커. 아이, 괜히 부숴가지고. 오늘 좀 비주얼이 안 좋은데요, 이거? 음. 오케이. 다음. 그 다음 피넛버터. 이렇게 겉에가 지금 미끌미끌한 피넛버터. 버터가 노, 녹았나봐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찢으라고 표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어, 잘 안 찢어져. 찢어지더라도 이상하게 찢어진다고. 그냥 해볼까? 음, 냄새는 그 땅콩버터 냄새. 시중에 파는 거 그거랑 똑같아요. 뭔가 미국 냄새 나네. 음. 그 다음에 grape 젤리. 이거는 그동안 없던 메뉴 같은데? 이것도 여기 표시가 있는데 이미 이제 손이 미끄러워져 가지고 안 잘려. 그러니까 이건 가위로 자를게요. 가위로. 이렇게. 자, 포도 젤리. 포도 젤리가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포도 젤리가 있어. 아, 이건 젤리가 아니라 뭐 잼 같네. 그냥 식빵에 발라 먹어야겠네, 이건. 아무튼 젤리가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은 구성품이 없네? 그 다음은 이제 음료를 한번 타볼게요. 음료. beverage bag에다가 이게 핫백인데 따뜻한 거 음료를 만들어 먹는 건데 저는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미지근한 물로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핫백을 벌리고 아까 이거 no fruit juice, 과일 주스는 아닌데 과일 맛이 난다, 그런 뜻이겠지. 그죠?
아, 저는 한국인이라서 그런지 솔직히 군생활 때 먹었던 한국 전투식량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소세지랑 뭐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가루가 그냥 노란색이네. 여기에 있는 음료들은 항상 가루가 되게 인공적이야. 자, 똑같이 그냥 레몬색. 제 눈에 뭐만 보인다고. 제가 요즘 육아에, 육아에 집중하고 있는데 분유 색깔이네. 자, 여기에 물을 넣어. 어, 물을 넣으니까 색깔이 헐크색으로 바뀌었어. 헐크. 몬스터 밀크 같다. 아니, 몬스터 밀크래. 몬스터 에너지. 그죠? 섞어볼게요. 섞어도 가루가 그대로 있다고. 잘 안 섞인다고. 그죠? 이건 다 부셔줘야 돼. 이렇게. 음. 자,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왠지 저는 마운틴듀 같을 것 같아. 탄산 빠진 마운틴듀. 아, 탄산 빠진 마운틴듀 맞아. 오, 신기한데? 진짜야, 진짜. 근데 이게 아직도 가루가 다 안 녹았어요. 떡 져가지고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이건 뜨겁게 해서 녹여야 되나봐. 근데 저도 안 먹는다. 이건 못 먹는다. 근데 이런 게 있다. 그냥 그 정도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메인 메뉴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따뜻하네요. 어, 따뜻해졌어. 따뜻하니까 약간 물렁물렁해졌어요. 이 소스도. 그다음에 메인 메뉴를 그래서 이 부분을 찢어가지고 이렇게 꺼낼게요. 아, 근데 제가 뭐 잘 못했나봐요. 발열이 잘 안 됐어. 따뜻하긴 한데 발열이 잘 안 됐어요. 뭐 어쨌든. 아, 뜨거워요. 뜨거워. 뜨거워. 자, 치킨 noodle. Chicken and <coughs> noodles. 자, 비주얼이 이것도 떡 같네, 떡. 전부 다 그래, 전부 다 메뉴들이. 아, 전쟁 하겠냐고 이거. 으아.
아, 근데 닭가슴살 샐러드 냄새 나네? 닭가슴살, 닭가슴살 샐러드 맛일 것 같아요, 이거. 여기에다가 이 애플 소스, 망고 피치 애플 소스를 올려보겠습니다. 자, 아, 비주얼이 자, 이렇게 생겼네요. 뭐, 저는 괜찮으면 먹어볼까 했는데, 저 이것, 음, 저도 이제 또 먹긴 힘들 것 같고, 그냥 리뷰니까, 아, 이렇게 생겼구나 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에 또 맞아, 이거 있었지? 이거 엄청 매콤하니까 냄새만 맡아도 이거 뿌려서 먹으면 좀 더 자극적이겠네요. 자, 그러면 MRE 삼 번 리뷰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